이천이십삼 년 삼월 황영웅의 신곡은 음원 차트를 휩쓸며 대중음악계의 새로운 바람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이 감성적인 발라드는 달콤하면서도 담백한 그의 목소리로 사랑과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하며 듣는 이들의 마음 깊숙이 울림을 주었습니다. 황영웅은 단순히 재능 있는 배우로서의 면모만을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음악가로서의 깊은 역량과 예술적 감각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그의 노래 약속은 사랑과 삶에 대한 개인적인 경험과 심도 깊은 사유에서 비롯된 작품으로 가사 하나하나에 진정성과 감동이 배어 있습니다. 이 곡은 감각적인 목소리와 세련된 작곡으로 음악계 전문가들로부터 존경을 받으며 가수 나훈아로부터도 음악적 재능에 대한 찬사를 받았습니다. 약속은 현재 가장 듣기 좋은 곡 중 하나로 인정받으며 앞으로도 음악 차트를 장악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연기와 음악에서 연이은 성공을 거둔 황영웅은 한국 연예계에서 주목받는 인물로 자리매김했으며 그의 다음 작품을 기다리는 팬들의 기대감은 날로 높아지고 있습니다. 약속이 발표된 후 황영웅은 팬들 사이에서 더욱 인기를 얻었으며 이 곡을 처음 접한 많은 이들을 매료시키며 그의 팬층을 넓혔습니다. 그는 개인적이고 감성적인 곡을 창작하는 능력을 선보이며 자신만의 음악 스타일을 구축해 나가고 있습니다. 황영웅은 재능 있는 배우일 뿐만 아니라 대중에게 종합예술가로서의 면모를 인정받으며 음악계에서 성공적인 발자취를 남기고 있습니다. 팬들의 사랑과 지지 속에서 그의 경력은 점점 더 번창하고 있으며 그의 재능과 끊임없는 노력 덕분에 한국 연예계에서 가장 주목받는 인물 중 하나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과 연기 모두에서 뛰어난 성과를 거두고 있는 황영웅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팬들의 기대를 충족시키며 그들과 함께할 것입니다.